네, 반갑습니다. 한국사 해설의 품격남사학도 해품사입니다. 다들 56회 올해 마지막 시험 보시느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일단 가답안은 이렇게 되니까 그 채점하시려면 지금 일시정지 해놓으시고 채점하시길 바랍니다. 가답안은 이렇게 올려놓겠고, 이번에 차서 그래도 좀 고난도 문제라고 할 만한 거 몇 개 정리해드리면은, 첫 번째, 일단 여러분들 이 문제 많이 헷갈렸을 것 같아요. 이 문제가 여기 해부루랑 이 금화 보고서, 이게 그 부여 관련된 인물들인데 이 인물도 관련된 게 고구려 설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고구려 설화랑 관련된 그 이전의 인물들인 부여랑 관련된 걸 고르는 문제여가지고 정답은 2번이고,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번에 제가 박지원 주목하라고 그렇게 강조했었거든요. 박지원 주목하라 했었는데 박지원의 열하기 딱 적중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문제 제대로 푸셨길 바라요. 특히 제가 만든 한능검 예상문제 모의고사에서 제가 만든 문제가 그대로 적중했어요. 그래가지고 아마 제 모의고사 보신 분들은 시험 문제가 유출됐나 그 느낌을 시험장 가서 바로 체감하셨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문제, 여러분들이 이 문제랑 이 문제 진짜 많이 헷갈렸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흑창만 보고 나서, 여러분들이 그 답을 헷갈렸을 것 같은데, 이걸 주목하는 게 아니라 이 의창을 설치했다는 걸 보고서 성종을 골라가지고 이 12목을 설치했다, 이렇게 접근하셨어야 되는 문제고, 그리고 제가 이 충선왕과 관련된 인물은 만권당, 이 만권당은 이재현과 관련된 키워드인데 제가 이재현 관련된 키워드로서 사략을 외우랬어요. 그래가지고 그 사략 키워드도 제가 여기 만권당 이재현 사략 딱 제 예상 문제에서 적중했습니다. 그 이외에도 조금 어려웠다 할 만한 게 여기 이 문제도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데, 제가 이 님의 침묵, 이 님의 침묵이 한용운님과 관련된 것도 이것도 제 예상 문제 그 문학과 파트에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한용운 선생님 같은 경우에 불교계 운동, 불교랑 관련된 거 고르면 된다 했었는데 그거마저 적중했었고, 또 이외에도 이번에 이 문제 진짜 어렵고, 이 문제 사실 이 문제는 이 신간의 자매단체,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일제강점기 시기에 그런 신분상승운동 그걸 주목하려 했었는데 그거 적중했고, 특히 이 박차동님 딱 적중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여성 독립운동가 주목하였죠. 근우회 활동, 부녀 복무단장 그대로 제 영상에서 그대로 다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보면서 근우회를 찝은 다음에 근우회랑 관련된 이 조선 여성의 단결과 지위 향상을 목표로 한 이거를 고르셨으면 답이었습니다. 이거는 개항기 시기에 만든 학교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함정을 안 걸려들게 좀 조심하셨어야 되고, 이외에도 약간 이 문제, 이 향토예비군이랑 이 사건이 다른 말로 하면 김신조 사건이거든요. 이 김신조 사건을 보고서 박정희 정부를 뽑는 문제였는데, 이거 좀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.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에 아마 그 다른 선생님의 이 향토 예비군 이거 보고서 박정희 정부를 찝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, 그래가지고 이 박정희 정부랑 관련된 이 국민교육헌장 이거 고르셨으면 되고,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도 이 노태우 정부, 제가 이번 회차에는 노태우 정부의 통일 업적을 제가 주목하려 했었는데 역시 제가 강조한 이 유엔 동시가입, 한반도 비핵화, 유엔은 기본적으로 비핵화를 좋아한다. 딱 적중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전야제를 보신 분들은 진짜 시험장에서 진짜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정말 시험장에서 체감이 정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객관적으로 증명시켜드렸으니까요. 그래가지고 이번 회차는 제가 대충 1차도 세보니까 약 35개 정도 적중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절 믿고 따라와줬으면은 정말 시험장에서 진짜 한 문제, 아니 한 문제도 아니고 10문제 이상은 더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많이 드렸으니까 오늘 시험 보시는 정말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이 성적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올해 마지막 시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들 합격 기원합니다.